스미와 함께하는 4주 필라테스 프로젝트, 오늘은 2주차 Day 5 마지막 날입니다. 벌써 2주차 마지막 날이라니 정말 실감이 안 나는데요. 자, 오늘도 동일하게 저와 함께 일어서서 필라테스 호흡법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반듯하게 서주시고요. 골반 중립시켜주시고 바른 자세로 누가 내 머리 위로 잡아당긴다는 느낌 가지시면서 호흡 5번 들어갑니다. 내 몸, 내 마음속으로 호흡 숫자 카운트 4번에서 5번 정도 쉬면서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자, 준비 시작! 갈비뼈를 최대한 늘리면서 입으로 내쉬면서 갈비뼈를 최대한 꽉 조여주세요. 자, 마지막. 매트 끝자락에 서서 우리 arm walking knee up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쓴 상태에서 골반에 중립 맞춰주고 숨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턱, 가슴, 배꼽, 골반 차근차근 내려간 다음에 앞으로 엉금엉금 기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허리 꺾이지 않고 골반 앞으로 말아주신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다시 제자리로 올라갈게요. 복부 힘으로 상체 끌어당기면서 맨 마지막으로 머리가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차근차근 몸을 말면서 내려갔다가 앞으로 가서 골반 말아준 상태 유지하면서 왼발, 오른발 다시 한번 올라갈게요. 복부 힘 꽉 주면서 상체를 끌어올려줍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천천히 왼발, 오른발 다시 운동 시작 전에 몸을 뜨겁게 만들어주는 웜업이라 생각하면서 이어서 들어갑니다. 왼발, 오른발 골반 말아주면서 차근차근 다시 한번 마지막.
왼발, 오른발, 다시 천천히 골반 말아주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필라테스 V 만들어서 우리 leg workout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허리에 놔두고서 발 뒤꿈치를 붙이면서 필라테스 V 천천히 상체 곧게 세운 상태에서 내렸다가 올라오면서 조여주기 10번 갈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중간에 멈춰서 bounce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올라와서 조여주고, 자, 이번에는 발 뒤꿈치를 닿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줄게요. 자, 올려주면 발 뒤꿈치가 뜨죠? 내려올 때 붙였다가 다시 내려오기. Up and 만나서 내려오기. Up and 만나서 내려오기. 시작. 하나, up, down, down, 둘, up, down, down, 셋, up, down, down, 넷, 다섯, 여섯, 일곱, up 붙이고, 여덟, up 붙이고, 아홉, up 붙이고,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어깨 너비만큼 살짝 45도 발을 틀어서 엉덩이를 살짝만 뒤로 내밀게요. 자, 이 상태에서 살짝만 앉았다가 왼발 옆으로 킥, 살짝만 앉았다가 오른발 킥 동작 들어갈 텐데, 자, 중심을 더 잘 잡으려면 손을 옆으로 T를 그리면서 진행해 주시면 훨씬 밸런스 잡기가 쉽습니다. 살짝 엉덩이 빼고 앉아서 킥, 앉아서 킥. 손 모양은 아무렇게나 내가 원하는 대로 진행해 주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번 총 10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시작. 앉았다가 up, 앉았다가 up. 하나, 킥, 둘, 킥, 셋, 킥, 넷, 킥, 킥, 다섯, 킥, 조금만 더, 킥, 여섯, 킥, 일곱, 킥, 여덟, 킥, 아홉, 킥, 마지막 열. 후, 어떠신가요? 불타오르지 않으시나요? 자, 마지막으로 조금 더 어깨보다 넓게 와이드로 벌려준 상태에서 발을 바깥쪽으로 떨어줍니다. 자, 어깨 구부리지 않고 상체 바르게 유지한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나기 10번 마지막으로 들어갈게요. 자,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허벅지 안쪽 자극 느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짧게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일어납니다. 자, 우리 매트 아예 앉아서 우리 롤 다운 동작 들어갈게요. 발 두 다리에 붙여주시고 허벅지 아래 잡으면서 가슴 쭉 펴면서 숨 들이마십니다. 내쉬는 호흡에 요추부터 차근차근 귀하고 어깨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쉬면서 올라오기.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밑에부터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올라올게요. 연속으로 계속 들어가줍니다. 귀하고 어깨 멀리 최대한 목을 쭉 빼면서 들어가주세요. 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 최대한 고개 내밀고 어깨하고 귀하고는 멀리 유지하면서 우리 두 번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누워주세요. 차근차근 요추부터 하나하나 마사지 다 하면서 올라옵니다. 숨 들어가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올라가고 허벅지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허벅지 잡고 진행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귀하고 어깨 멀리 차근차근 척추를 마사지하듯이 내려갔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둘, 허벅지 안쪽 힘 꽉 주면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셋, 요추부터 차근차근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네, 두 개만 더 갈게요. 허벅지 안쪽에도 힘 꽉 주면서 다섯, 마지막 여섯, 그대로 누워줍니다. 잘하셨어요. 손 옆으로 T 그리면서 우리 발 조금 더 가져올게요. 자, 우리 두 손 머리 뒤로 가볍게 머리 뒤로 머리 뒤에 놔두시고요. 자, 무릎 두 다리를 누가 벌리려고 했을 때 벌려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 내전근에 힘 꽉 주시기 바랄게요. 자, 골반은 중립자세로 누운 상태에서 우리 체스트 리프트 들어갑니다. 숨 코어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들어 올리는데 너무 팔의 힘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오로지 나의 하복부 힘으로 올라오시고요. 턱 너무 당기지 않게 여기 날개랑 턱 밑에 있는 거 기억하시죠? 자, 두 손은 가볍게 머리 뒤에 놔두면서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갔다가 허벅지 안쪽 보면서 한 2초 정도 세고 다시 내려올게요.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둘, 다시 연속 동작 들어갑니다. 셋, 계속 이어주세요. 마지막. 자, 그 다음에는 chest lift twist라는 동작인데, 자, 우리가 처음에는 앞으로 나와줬다면, 자, 이번에는 호흡을 내쉬는 호흡에 옆에를 돌려줍니다. 팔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 몸통, 어깨와 머리와 어깨하고 가슴이 동시에 돌아갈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실게요. 자, 숨 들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두 개만 더. 마지막. 반대쪽 들어갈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마지막 제자리. 자, 손 앞으로 놔두시고 숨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차근차근 턱, 가슴, 어깨 그대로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바로 이어서 우리 옆으로 누워줄게요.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옆으로 누워줍니다. 자, 우리 side leg raise 들어갈 텐데, 자, 밑에 있는 다리를 살짝 90도로 접어볼게요. 허리가 구부리지 않고 허리는 반듯하게 핀 상태에서 밑에 있는 다리만 90도로 놔둡니다. 자, 이때 위에 있는 손도 바닥에 놔두면서 우리 밸런스 잡아주시고요. 자, 이 다리를 up and down 저와 함께 총 10번 들어가실 텐데 발가락이 바닥에 살짝 닿고 바로 위로 올라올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아홉, up, 마지막 열. 자, 골반 높이만큼 다리 위치 맞춰주시고요. 발가락을 내 몸쪽으로 flex 할게요. 자, flex 포인트 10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포인트. 둘, 포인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포인트 그대로 유지하면서 발가락으로, 엄지발가락으로 동그라미 한 야구공만한 공을 6번 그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골반 흔들리지 않게 중심. 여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하셨어요. 자, 발가락을 내 몸통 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우리 앞으로 옵니다. 내 유연성이 허락할 때까지 너무 허리가 굽지 않도록 내가 올 수 있을 만큼 왔다가, 자, 이때 다리 높이를 골반 높이 맞춰주셔야지 밑으로 쿵 떨어지지 않아요. 최대한 맞춰주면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6번 갑니다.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마지막 여섯. 자, 이 상태에서 stop up and down 갈게요. 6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릎 그대로 접고 제자리. 자극 오시나요? 자, 반대쪽에 넘어가기 앞서서 우리 엎드린 상태에서 이마 포개고 우리 swimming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 움직이지 않게 바닥에 딱 부착해 주시고 발을 살짝 들어주면서 우리 10초 동안 수영하듯이 첨벙첨벙 들어갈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제자리. 자, 반대쪽 들어갑니다. 그대로 옆으로 누워서 아래에 있는 다리를 90도로 접어줍니다. 자, 위에 있는 발 그대로 up and down 하는데 발가락 살짝 터치하고 올라오는 거 기억하시면서 총 10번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Up. 하나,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골반 높이만큼 다리를 맞춰준 상태에서 point flex 시작. Flex poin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포인트 상태 유지하면서 우리 동그라미 6번 시작. 골반 흔들리지 않아요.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가락 몸통 쪽으로 flex 하면서 내가 올 수 있는 만큼 왔다가 다시 내려가기. 10번, 6번이었나요? 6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10번 갈게요. <laughs> 여덟, 아홉, 마지막. 자, 여기서 stop 하면서 우리 up and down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접어서 내려줍니다. 아야야. 다시 한번 우리 엎드려서 swimming 들어갈게요. 엉덩이 힘 꽉 주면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 바닥에 부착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10초 동안 첨벙첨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가슴 옆에 손 놔두고 엉덩이 힘 꽉 주면서 그대로 up dog 들어갈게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 접으면서 엉덩이 뒤로 쭉 아기 자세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을 말아서 골반을 말면서 복부의 힘으로 고개는 완전히 숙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복부의 자극이 있어줘야 돼요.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골반을 앞으로 말아주면서 천천히 팔 잡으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up dog, 엉덩이 뒤로 쭉 뽑으면서 스트레칭. 자, 골반 앞으로 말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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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의 힘 다가가면서 팔 접고 다시 한번 제자리. 호흡 내쉬면서 up. 엉덩이 뒤로 쭉 몸 늘려주고 골반 앞으로 말면서 몸을 동그랗게 만들면서 내려옵니다. 자, 이때 더 추가할게요. 자, 이때 오른발, 왼발 킥 한 번 더 하고 다시 한번 up dog. 연속 동작으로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골반 말면서 엉덩이 들면서 차근차근 앉았다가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up. 두 번 더 갈게요. 엉덩이 뒤로 쭉 골반 말면서 내려갔다가 왼발, 오른발 그대로 up. 마지막 갑니다. 쭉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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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킥, 킥, 내려 up dog. 마지막으로 아기 자세 그대로 일어납니다. 자, 우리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우리 아령 없이 무게 없이 팔 운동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우리 손가락 내 몸통 쪽으로 쭉 잡아당기면서 가볍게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다시 한번 반대쪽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어깨도 풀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자, 양팔 옆에 쭉 펴신 상태에서 자, 손끝을 주먹을 쥡니다. 주먹을 쥐면서 우리 가볍게 어깨의 힘으로 몸 흔들리지 않게 몸 딱 중심 잡아주시고요.
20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 그 다음에 머리 위로 만세, 그 다음에 머리 T 그릴게요. 자, arm circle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머리 위로 만세, 그대로 직각으로 내려주면서, 자, 어깨 움직임 생각하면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호흡은 편하게 up and 옆으로 제자리, up and 옆으로 제자리. 반대로 T up, 앞으로. 약간 동그라미라기보다는 약간 각이지게 들어가는데요. 옆으로 T 그리고 머리 위로 만세하면서 제자리. 손 위치 바꿔가면서 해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뭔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어깨에 자극이 벌써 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두 번 더 갈게요. 앞으로 나란히 스탑. 자, 손가락이 몸통 쪽으로 끌어당겨 주시면서, 자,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자, 푸시업을 하듯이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자, 끌어당겼다가 밀면서 옆으로 오픈하면서 가슴을 내밀게요. 다시 한번 가운데 20번 들어갑니다. 하나, 오픈, 둘, 오픈. 손가락이 항상 내 몸통 쪽으로 향하게. 셋, 넷. 자, 어깨뼈도 조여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자극 오시죠? 여덟, 아홉, 열. 계속 갑니다. 11, 12, 13, 14, 15, 16, 17, 18, 두 개만 더. 몸의 중심 잡으면서 아홉, 마지막 열. 이 상태에서 stop. 자, up and down, up and down 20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작. Down, up, down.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두 손 깍지 끼면서 쭉 머리 위로 올려줄게요. 자, 오른쪽, 다시 왼쪽, 팔 크게 뒤로 돌려주면서 제자리. 자, 우리 머리 위 가볍게 잡아주면서 우리 손끝은 밑을 향하고 머리는 위를 향합니다. 쭉 우리 승모근 쭉 스트레칭 늘려줄게요. 호흡은 편하게 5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쭉 늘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두 손 엄지 턱 위로 쭉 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머리 뒤 가볍게 눌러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늘 2주차 Day 5 마지막 운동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첫날에 첫 주에 진행했던 것보다 이번 주에 진행했던 게 아주 미세하게 난이도가 조금 높고요. 다음 주에 진행될 게 아주 조금 더 높습니다. 자, 점점 powerhouse가 단련되고 내 체력이 늘어나시는 게 조금씩은 느껴지실 거예요. 너무 어렵게 확 올라가지 않을 테니까 꾸준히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Bye.